아, 이거 나중에 내가 읽을 수 있을까, 이 글씨를? 아, 나는 안 하는 게 제일 이쁘겠다. <laughs> 소질이 없는 것 같아. <laughs> 아, 해볼까 그래도? 아, 큰일 났다.
아이고, 이거
망했다, 망했다. 이거 이렇게 해도 오늘 안에 안 마르는 건가? 아, 그래? 지금 너무 붙는 거잖아, 그지? 붙지. 아, 이거 망했네. 너만 보여줄까? <laughs> 안 될 것 같아.
세상에.
세상이래.
괜찮겠어?
어? 아니, 난 물론 안 괜찮지. 동호야 안녕, 나 동호야. 올 한 해 아주 좋은 활동 너무 고맙고 너무 고생했어. 내년에는 더 기대해도 되지? 새해 복 많이 받아. Merry Christmas. 이렇게 썼습니다.
좋습니다.
아주 심플하고 정말 한 해를 수고한 본인에게 약간 격려의 한마디를 적었네요.
좋죠? 완벽해야지. 너에게 남은 것도 너에게 남은 말도 아끼게 되는 거야.